포메탈이고요. 예전에 많이 알려졌던 종목이죠. 재생에너지 관련, 그리고 그 뭐죠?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풍력발전, <laughs> 네, 풍력발전 이런 걸로 굉장히 핫했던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. 그래요. 포메탈이 오랜만에 봐서 반갑긴 하네요. 일단은 흐름 좋았고요. 좋았는데 중간에 이틀을 조정이 나왔는데 굉장히 큰 폭의 조정이 나와줬습니다. 못 견디죠. 점상으로 갔다가 다음날 5,100원 찍고 장대 음봉 만들고, 그리고 그 다음날도 쭉 떨어뜨렸죠. 그리고 오늘 상한가로 끌어올렸는데 이거 이틀 연속 견디는 사람? 네, 거의 없죠. <laughs> 네, 거의 없습니다. 저도 이거 못 견딜 것 같아요. 손절 쳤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렇게 끌어올리니까 또 배 아프잖아. 배 아픈데 거래량이 여기 조정받을 때보다 거래량이 더 많이 털어줬죠. 그렇기 때문에 얘는 힘 있는 반등이다.